이 새벽에 멀리 가 있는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중요한 일에 늦지 않게 잠을 깨워주듯 하느님께서 얼른 일어나라 잠 깨우신가. 벌떡 일어나 시계를 보니 새벽 세 시. 무궁화 꽃도 이미 꽃을 피우고 있으니 너도 일어나 생각의 꽃을 피우란다. 고기 잡는 어부도 이미 배를 띄웠으니 너도 일어나 말씀의 고기를 낚으라. 먼 길을 가는 이는 으레 일찍 일어나지. 하느님 나라에 가야 하는데 늦잠 자랴. 로켓가 연기를 뿜으며 위로 날아오르듯 생각을 쏟아내면서 하느님께로 나아간다. 하느님을 그리워함이 생각함이라. 예수의 팔복의 길, 붓다의 팔정의 길, 모두가 바르게 생각해 옳게 살람이라. 하느님께 이르면 생각조차 필요 없어.